이하린이 회의실을 나온 시각은 오후 일곱 시 사십오 분. 광고회사 크리에이티브 팀장으로서 또 하나의 프레젠테이션을 무사히 마쳤지만 진짜 도전은 지금부터였다. 여덟 시 삼십 분 청담동 레스토랑 라쿠치나에서의 약속을 지키려면 서둘러야 했다. 팀장님, 클라이언트 피드백 정리해서 메일로 보내드릴게요. 고마워. 내일 오전에 확인할게. 엘리베이터 안에서 하린은 휴대폰을 확인했다. 강준서에게서 온 메시지가 세 개. 오늘도 바쁜가 봐. 천천히 와. 기다릴게. 특별한 거 준비해놨어. 미소가 절로 지어졌다. 케이블 티비 요리 프로그램의 고정 패널, 에스엔에스 팔로워 오십만의 스타 셰프. 그런 강준서가 자신의 연인이라는 사실이 여전히 실감나지 않을 때가 있었다. 레스토랑에 도착했을 때